자, 건설사들의 법정관리 신청이 부도 났다는 이야기죠. 예. 망해가는 건설사들이 지금 심상치 않은가 봅니다. 그에 대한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자, 벼랑 끝 건설사 올 들어서도 10곳이 법정관리에 들어갔다. 분양 보증 사고도 급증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보시면. 자, 원인이 뭐냐. 고금리 상황이 이어지는 가운데 두 번째, 부동산 시장 불황이 계속되면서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건설업계가 지금 벼랑 끝에 내몰리는 원인 두 가지. 첫 번째, 고금리가 계속되고 있다. 두 번째, 부동산 시장이 불황이다. 여기에 따라서 지금 건설업계가 거의 죽을 맛이다. 이 이야기입니다. 자금난을 버티지 못해 쓰러지는 건설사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그 여파는 협력업체뿐 아니라 분양 계약자들에게까지 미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자, 지금 금리 상황, 한국의 기준금리는 3.5%죠. 미국의 기준금리는 상당히 5.5%, 2% 차이 난다고 알고 계시죠, 그죠? 네. 아직까지 한국은 지금 이러한 고금리가 적당한 상황이 아니라고요. 적당하지 않거든요. 금리를 내리고 싶어요, 한국은. 내려서 경기를 부양하고 싶은데, 그리고 이렇게 죽어가는 기업들을 살려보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이제 미국과 금리 차이가 2%거든요. 미국은 상당히 5.5% 기준금리가, 한국은 3.5%. 그 사상 초유의 지금 한미 간 금리 역전, 그리고 그 격차도 2%로 매우 큰 상황인데, 여기서 한국이 먼저 금리를 내릴 수는 없는 상황이죠. 어쩌면 빨리 좀 미국이 금리 인하로 들어가면은 한국도 따라서 금리 인하를 해서 이 같은 상황을 좀 돌파를 하고 싶은데, 미국 눈치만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원인은 지금 두 가지로 이야기했어요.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부동산 시장 불황이 계속되고 있다. 자, <clears throat> 지난해 12월 건설사 10곳이 법원에 법정관리를 신청한 데 이어 올해 1월 달에도 벌써 10곳이 법정관리를 신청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 심각하죠. 예. <clears throat> 그리고 좀 보시면 지난해 6월, 작년에는 신일 해피트리로 알려진 중견 건설사 신일이 법정관리에 들어가면서 이 회사가 시공하던 아파트 현장 4곳에서 공사가 중단되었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들은 그 건설사 부도라는 이러한 모습들은 아무래도 중소건설사겠죠. 대형 건설사들은 아직까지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태영 이후로는 더 지금 불거진 건설사는 아직까지는 없죠. 중간에 문제가 많을 거라고 이야기했던 몇몇 건설사들이 있었지만 아직까지는 뭐 크게 문제가 불거지지 않고 그래도 잘 버텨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태영 이후로는. 그 이하의 건설사들이 더 문제라는 것들입니다. 중소건설사들은 지금 거의 죽을 맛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지금 문제가 지금 심각한 상황. 그러다 보니까는 원자재가 상승, 고금리, 부동산 시장 침체가 지속되면서 건설업계가 삼중고를 겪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고금리 지속 상황, 부동산 시장 침체 상황, 그리고 원자재가 상승된 상황, 이렇게 되면서 건설업계가 삼중고를 겪고 있다. 특히 지방에서 주택사업에 집중했던 중견, 중소건설사는 요즘 그야말로 벼랑 끝 상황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는 말은 결국은 미분양으로 나타나겠죠. 지어도 안 팔리는 것들이에요. 그러면 건설사는 결국은 하청업체, 하도급업체에 대금을 지불해야 되는데 이 팔아야지 돈을 융통을 시켜서 자금을 융통시켜서 대금을 지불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안 팔리면 내가 가지는 돈으로 돈을 다 지불해버리면은 결국은 나는 미분양만 떠안게, 미분양 물건만 떠안게 되는, 내 돈으로 결국 다 짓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 거겠죠. 최악의 상황이죠. 그래 나온 부분 이런 겁니다. 지금 보시면 분양가 낮추고 계약하면 4천만 원 드려요. 미분양 눈물의 할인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또 가져왔습니다. 전국의 미분양 가구가 지금 아파트가 6만 2천 가구라고 하는데 건설업계에서는 할인 분양, 계약금, 원금 보장 등 자구책을 시행하고 있다는 기사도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조금 더 보고 제 드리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건설사들이 쌓여가는 미분양 물량에 하나둘 자구책을 실행하고 있다. 계약금 원금 보장과 계약금 원금 보장해주겠다. 중도금 무이자는 물론이고 환매 조건부 분양 같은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다고 합니다. 특히 미분양의 무덤이라는 대구에서는 분양가를 할인하거나 계약 체결 시에 수천만 원의 축하금을 지급하는 것도 나왔다. 사실상 할인 분양이죠. 사실상 할인 분양입니다. 울산의 북구 신천동의 유보라 신천매곡이라는 단지의 계약자에게는 계약금 중도금 무이자와 원금 보장제 조건을 내걸었다. 원금 보장제 조건이 뭔가 하면은 매수인이 계약하고 나서 입주 예정일인 내년 7월까지 집값이 하락할 경우, 그러니까 내가 계약한 계약가보다 집값이 하락하는 경우에는 계약 해제와 함께 계약 원금 반환을 보장하는 내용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울산 북구 신천동의 유보라 신천매곡에서는 이런 원금 보장제 조건을 내걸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초기 비용 부담을 낮추기 위해 계약금을 아예 1,000만 원 1차 분납 정액제로 받고 추가 옵션은 무상으로 제공하기로 했다.
얼마나 심각한가 아시겠죠, 그죠? 예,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뭐 이거 또 밑에는 또 서울하고 수도권도 있는데 그쪽에도 마찬가지예요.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쩌든 털어내려고 건설사들이 지금 안간힘을 쓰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도 눈물의 할인이다 라고 하면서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는 계약자에게 중도금 무이자는 물론이고 4천만 원의 계약 축하금 payback을 준답니다. 계약을 하면은 예, 중도금은 당연히 무이자 해주고 계약금이 예를 들어서 뭐 5천만 원 그러면 더 하겠죠. <laughs> 10%니까 보통 보면은 예. 한번 8억이라 치면은 한 5%에 해당하는 금액을 payback을 해준다. 현금을 준다는 거예요, 그냥. 미분양. 그리고 수성구 지난해 이미 준공된 그 단지의 미분양, 악성 미분양이죠. 준공 전 미분양과 준공 후 미분양 또 차원이 다르거든요. 이건 준공 후 미분양, 빌리브 헤리티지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 해소를 위해 분양가를 13%까지 할인하기로 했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러는가? 건설사들의 이 같은 고육지책은 분양시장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판단에서다. 지난해 하반기부터 부동산 시장 침체가 본격화한 가운데 분양가는 더 오르면서 부동산 시장은 침체가 되었어요. 그런데 분양가는 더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분양을 안 받는 거죠. 야, 부동산 시장도 이렇게 침체됐는데 앞으로 집값이 오르겠어? 이러다 보니까는 게다가 저렇게 비싼 분양가에 누가 사겠어? 이러다 보니까 미분양이 자꾸 쌓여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 물량도 크게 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건설사들은 우짠동 미분양을 털어내야 하기 때문에 이런 할인 분양이라든지 뭡니까? 원가 보장제? 예, 원가 보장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불확실한 상황에서 시행시공사들은 일단 투자 비용을 회수해야 된다. 그래서 분양 밀어내기에 나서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지금 수익성이 악화된 건설사들은 법정관리에 들어가고 미분양을 떠안은 건설사들은 할인 분양에 돌입하고 있다는 기사들입니다. 그만큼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안 좋다는 겁니다. 지금 미분양이 나타나는 원인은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는 사람들이 집값이 앞으로 오르겠어? 라는 인식 하나. 두 번째는 분양가가 자꾸 올라가니까 재작년보다 지금 분양가가 분명히 높잖아요. 그죠? 지금 올해, 작년에만 분양한 단지들만 보더라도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의 분양가 아닙니까? 대표적으로 BIL 8억대잖아요. 그죠? 아니, 비싼 분양가거든요. 사실은. 네. 그러다 보니까는, 야, 분양가가 이렇게 비싼데 저걸 누가 사? 이런 심리. 그 두 가지가 합쳐져서 이렇게 미분양이 급격하게 쌓이고 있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규 분양은 이제 건설사에서는 사실상 엄두도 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원래 건설사가 무너지고 미분양 떨이하는 시기가 매수할 타이밍이다. 사실상 그때가 가장 사기에 좋은 시기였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한 번쯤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부도 마찬가지라 생각이 듭니다. 정부에서도 지금 이 같은 상황을 그냥 뒷짐지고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선거 이제 총선이 얼마 남았죠, 그죠? 4월 달이니까 총선이 이제 뭐 2달 정도밖에 안 남은 그런 상황인데, 총선을 전후로 해서 이러한 지방 미분양, 죽어가는 건설사를 살리기 위한 지방 미분양 해소를 위해서 어떤 정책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는 실거주자, 실수요자 위주로 정책들을 내놨는데 계속 그 상황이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정부에서 분명히 투자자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빗장을 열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해야지 이 미분양들이 해소가 되고 건설사들을 살릴 수가 있으니까, 투자자들이 이뻐서 그들에게 특혜를 주는 것들이 아니라 그들이 물건을 사가야지만이 건설사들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설사 살리기 정책 차원에서 투자자들을 들어올 수 있도록 빗장을 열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대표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주택수 포함이 되어요. 그래서 분양권 두 개를 들고 있으면은, 내가 분양권 두 개를 들고 있는 상황에 내 집은 없어요. 내 집은 없고 난 무주택인데 단지 분양권만 두 개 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내 집 마련하려고 현재 실물 아파트를 하나 계약을 하면은 이때 취득세는 8%가 되거든요. 그래서 분양권에 대한 취득세라든지 이런 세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혜택을 주지 않을까? 혜택이 아니고 정상화가 되는 과정이겠죠. 분양권은 주택수에 포함될 수가 없잖아요. 분양권은 진짜 분양을 가질 수 있는 그 권리에 불과한 건데 그걸 주택수에 포함한다는 자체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그렇게 투자자들을 유인할 수 있는 정책들이 조만간 나오지 않을까. 그럼 만약에 그런 정책들이 나온다면 그거는 정부에서 미분양 사가세요 라고 유인하는 시그널, 뭡니까? 터닝 포인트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그런 게 문제죠. 이제 문제는 그런 거죠. 이렇게 미분양 물건 혹은 뭐 마피 물건들이 많은 그런 속에서도 이제 옥석을 가리는 그런 눈들이 필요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번 주 방송에서 제가 마피 분양권들 그 어디입니까? 낙민역 삼정 그린코아 마이너스 6천, 마피 6천짜리 또 말씀을 드렸었고, 알렉스 유치원도 마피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마피 단지들 쭉 소개해드렸죠, 그죠? 예.
그러한 단지들 중에서도 이제 좀 기준을 잡고 그 매수 계획을 한번 세워보셔라. 그 정부에서 어떤 시그널, 트리거를 준다면은 분양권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세제적인 혜택을 준다는 시그널이 나오면은 한번 고려를 해보셔라. 그 기준은 그런 거겠죠. 내가 실제로 가장 선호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가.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게 뭐 브랜드, 대단지, 역세권, 초품화, 평지. 신축은 당연한 거니까 브랜드, 대단지, 역세권, 초품화, 평지. 이 각 기준에 하나씩 하나씩 대입을 해보고 그 해당 단지를 평가를 해보시라. 그리고 반드시 비교를 해보시라. 주위와. 그렇게 해서 정리를 쭉 해보시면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들으신 말씀 그런 거예요. 이 결론적으로 들으신 말씀은 그런 겁니다. 부동산은 그 부동산 투자를 하는 데서 3요소는 흔히들 타이밍, 입지, 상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타이밍만 먼저 말씀드립니다. 타이밍을 보게 된다면 지금은 적어도 매수의 시간이지 매도의 시간은 아닌 것 같다. 예, 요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사들이 나올 때 정말 옥석을 가려서 무주택인 분들은 내 집 마련의 기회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고, 투자자인 분들은 정부에서 시그널이 나온다면은 한 번 정도 고려를 해보셔라. 반드시 옥석을 가려서 그 중에서 나에게 필요한 조건들을 잘 비교해보고 선택을 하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